네, 안녕하세요. 잘 될 거야 리얼대리입니다. 안전, 안전운전 하십시오. 네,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<laughs> 네. 와, 비가 내렸네요. 어, 어제 좀, 오늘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일어나 보니까 비가 좀 내렸는데 지금 하늘 보시다시피 하늘은 맑습니다. 네. 비 안 올 것 같아가지고 휠을 타고 나왔고요. 자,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어디 앉아있을 만한 데가, 네. 공원에서 네, 일만 보 걷기 운동하고요. 현재 시간이 일곱 시 사십이 분인데 첫콜 잡았습니다. 네. 수원 금곡동 가는 겁니다. 금곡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육 분, 여기는 금곡동 호매실역 서희 스타일스 아파트입니다. 네. 어, 금곡동을 경유했고요. 칠만 원인데 한 시간도 안 걸려가지고 고객분이 와, 너무 빨리 온다고, 갈 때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고 <laughs> 그러시고 또 어머님을 여 근처에 내려드시, 내려달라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그냥 칠만 원에 해주실 거죠? 그런데 아, 제가 만약에 뭐 다른 분이란 모르겠는데 어머니를 내려드리는 거랑 그냥 네, 알겠습니다, 감사합니다. 고객분도 되게 고마우시고요. 저는 여기 호, 예, 홈플러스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부평 가는 거 잡았습니다. 부평. 네. <laughs> 원래 안 가는 동네인데 주말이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은 가는 거죠. 뭐. 네. 기사님들이 엄청 많으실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그래도 여기서 죽고, 죽는 거보다 나으니까요. 아, 주차하는데 십 분이나 걸렸네요. 어우, 주차할 데가 이렇게 없나? 여기는 열 시 십 분, 여기는 부평구 산곡동 롯데마트, 아이고, 바로 앞에 브라운스톤입니다. 어, 저는 여기서 굴포천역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주말이니까 장거리 콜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음. 네, 짜장면 맛있었고요. 청양고추, 예, 시원하네요. 어, 그냥 먹을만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근데 여기 먹으면서 느낀 게, 먹으니까 콜이 뜨는데, 밀락동 가는 거 사만 삼천 원, 그 다음에 면목동 가는 게 없었는데 면목동은 금방 사라졌고요. 어, 근데 예, 주엽동, 고향 일산 주엽동 가는 게 삼만 오천 원이 아, 떠 있었습니다. 네. 아, 근데 먹고 나니까 이제 콜이 없네요. 제가 보기에는 주말에는 상동보다 여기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상동 기사님이 워낙 많으니까. 저 요 근처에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중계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네. 와, 이거 너무, 아니, 뭐 이상하게 장거리 콜이 뜨는데, 아무튼 중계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음. 현재 시간 열두 시 사 분, 여기는 중계본동, 네, 현, 현대 육 차 아파트고요. 어, 저는 여기서, 여기 은행 사거리니까요. 은행 사거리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. 노원역 가는 게 떠가지고 잡았는데, 어, 잘못 불렀다네요. 거꾸로 불렀습니다. <laughs> 여기 은행 사거리입니다. 예, 남양주 가는 거 잡았습니다. 한, 금방 가니까요. 아, 이제 삥콜만 타야겠습니다. 네. 네, 현재 시간 한 시. 여기는 반도유보라 메이플 이 점 영. 예. 여기 수석 아이씨 근처고요. 저는 여기서, 예, 가운소방서 쪽으로 이동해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. 반경을 넓혀가지고 삥콜, 서울 시내 들어가는구나, 삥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현재 시간이 한 시 십일 분. 네. 아직 콜 나올 시간이네요. 토요일이니까. 웬일로 이렇게 안, 안개가 많이 꼈, 오늘 이쪽에 안개가 많이 꼈네요. 안개, 안개 보이시나요? 와, 처음 보는데 안개. 야, 조심, 안전운전 해야겠습니다. 조심운전. 안개가 자욱하네요. 네, 손님께서 두 잔, 두 잔이라네. 두 개 샀다고 드시라네요. 여성 손님이신데 따뜻하게 잡아가지고, 아, <laughs> 맛있겠다. 네, 에일리, 에일리네뜰 아파트에서 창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네, 창동, 예, 삼만 원이고요. 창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창동 가서 또 삥콜 계속 이어타고요. 도봉동, 방학동 근처면, 예, 아시죠? 제가 가는 곳 식당 짱나라. 네, 거기서 아마 밥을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네, 한 시 사십이 분 여기는 도봉구 창동입니다. 네, 쌍문역 뒤에고요. 와, 이 젊으신 분인데 팁을 오천 원을 주니까, 아, 예. 그 뭐라고 해야지? 제가 좀 쑥스럽습니다. <laughs> 어, 여기 쌍문역 뒤에고요. 저는 창동역 쪽으로 가서, 아, 삥콜 다시 이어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오늘 팁 두 번, 두 번 받네. 토요일 날, 뭐 역시 토요일이네요. 네. 우이동 늘푸른 가들에서, 어, 의정부 가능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두 시 삼십일 분. 여기는 브라운스톤 흥선 아파트입니다. 네, 흥선동이고요. 거기 보니까 하도 콜이 안 잡혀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, 어우, 여기도 안개가 너무 많이 꼈네요. 와, 조심해야 되겠는데요. 안개 낀 날은 진짜 휠 타면 조심해야 됩니다. 저는 여기 하천길로 가겠습니다. 네, 하천길은 차가 안 다니니까요. 근데 우이동 너무 꼭대기여가지고 그 앞에 그 심야버스 종점이 있거든요. 거기서 기사님들 몇 분이 버스를 타시더라고요. 아마 기사님들도 거기 잡기가 아마 애매하셨을 거예요. 네, 네, 저는 하천길로 신시가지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다 보니까 그 호원아이씨에서 나오는 길 있잖아요. 호원아이씨에서 나오는 길에 과속 카메라가 있는데 그게 그 후면 단속 카메라가 두 개가 생겼습니다. 후면 단속 카메라. 네. 와, 참 손님도 놀랬고 저도 놀랬고. 네. 요즘에 후면 단속 카메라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네. 음, 지금 콜이 나오는데 민락동 가는 거 만 오천 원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양주, 예, 양주 뭐 가남리, 그 다음에 송추 뭐 이런, 이런 거밖에 없네요. 예. 감북동. 네. 지금 의정부 신시가지를 지나가고 있는데요. 어, 민락동 가는 게 이만 원짜리가 안 빠지네요. <laughs> 두 콜이 떠 있는데 잘 안 빠집니다. 상계동 가는 게 방금 하나 떴었는데 번개같이 사라져가지고 보자마자 제가 손이 늦었습니다. 그래서 상계동 가는 건 놓쳤습니다. 네. 어, 좀 그리고 김포, 김포 가는 게 팔만 원짜리가 하나 떴었는데 기-, 김포 쪽 기사님들이 자-, 잡으셨길 바라겠습니다. 네. 왜냐하면 저는 가서 이제 택트에서 합정으로 가든가 아니면 투루카, 투루카를 타든가 해야 돼가지고 지금 가면 콜이 거의 없으니까요. 손이 잘 안 갔는데 팔만 원이면 잘 찍어줬죠. 네. 업소콜 같습니다. 업소콜. 무슨 호텔에서 뜬 건데 안개도 짙고 저는 이제 중랑천으로 조심해서 라이딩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예. 오늘도 늦, 늦은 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일하신 우리 기사님들 고, 고생 많으셨고요. 저는 어, 다음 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전, 안전운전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